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미에 있는 중앙시장 맛집 아리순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시장을 좀 가는 걸 좋아해서 구미 중앙시장에 놀러 왔습니다. 배가 고픈 마음 나머지 시장을 둘러보다가 시장 주민분들께서 아리순대 가서 꼭 먹어봐라고 해서 바로 달려갔습니다. 이 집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일 유명한 게 일단 순대국밥하고 차돌 된장찌개라고 해서 바로 시켜봤습니다. 일단 지금은 국밥의 육수인데요. 계속 펄펄펄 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 식지 않는데요. 사모님께서 정말 이 보십시오. 진짜 국밥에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. 양을 겁나 많이 주십니다. 진짜로 배 터지게끔 <laughs> 주십니다. 진짜 쫀득쫀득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순대 굉장히 실합니다. 통통하고 진짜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. 시장이라서 그런지 일단 다른 뭐 체인점이라든지 그런 데랑 많이 달랐던 게 포인트입니다. 다대기 놓고 이렇게 밥 비벼서 한 그릇 뚝딱, 진짜 겁나 맛있습니다. 양을 보십시오. 진짜 이게 어떻게 이 가격에 이 정도를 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 꼭 드셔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순대국밥 꼭 한 번쯤 드셔보시고요. 깍두기에 딱 올려가지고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보십시오 한번. 이 깍두기 굉장히 맛있어요. 반찬도 다 직접 만든다고 하네요. 그리고 차돌 된장찌개라고 해서 사모님께서 저는 된장찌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된장찌개 같이 이런 두루치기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뭐 기대도 안 했는데 진짜 이거 불 오지죠. 진짜 불맛이 납니다. 불맛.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이것만 가지고도 제가 한 그릇 뚝딱 할 것 같았는데 진짜 이 소스라든지 양념이 진짜 뭐 사모님께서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먹으면 꼭 다음에 또 한 번쯤 오게 됩니다. 원래 딱 먹고 나서 다음에 갈까 말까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전 이 집을 꼭 다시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된장찌개 진심 너무 맛있어요. 진짜 제가 저희 어머니 된장찌개도 좋아하지만 이 된장찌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매력 있는 맛있습니다. 이게 단돈 7,000원이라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더라고요. 7,000원에 된장찌개랑 두루치기 두 개 다 먹을 수 있는 거면 솔직히 혜자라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꼭 구미 놀러 오셔가지고 시장 탐방 잘 하시잖아요. 꼭 시장 탐방 와서 아리순대 꼭 드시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